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충주중앙탑초등학교 뉴스입니다. 앞으로 뉴스를 진행할 육 학년 박다경,
오 학년 김정우입니다. 이번 뉴스는 사이버 학교폭력 예방주간과 학생 중심 학교폭력 예방 활동 중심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학교 에스엔에스 활용 실태를 설문을 통해 조사하였습니다.
홍세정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홍세정 기자입니다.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점심시간을 활용하여 우리 학교 학생들의 에스엔에스 활용 실태를 조사하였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순서는 카카오톡 오백십 표, 페이스북 백이십오 표, 인스타그램 백십이 표 순이며 라인, 트위터 등 기타 에스엔에스 구십칠 표, 사용하지 않으면 구십육 표 순이었습니다. 매우 많은 학생들이 친구들과 대화에, 대화와 소통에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특히 카카오톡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에스엔에스 사용 시 가장 상처받는 순서는 단체방에서 내가 따돌려지는 느낌이 들 때 삼백십육 표, 메시지 답장이 없을 때 백오십일 표, 에스엔에스 욕설을 들었을 때 백이십오 표 순으로 자기를 밝히지 않은 사람 비난을 받을 때 구십이 표 순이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에스엔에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음을 상처받았던 경우도 많았을 만큼 에스엔에스 사용 시 바른말 고운말을 사용이 필요합니다.
홍세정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카카오톡 문자를 보낼 때 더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뉴스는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에 관한 예, 내용입니다. 이연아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연아 기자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학생자치위원인 박다경, 홍세정, 박하윤, 김정우 학생이 전교생을 대상으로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을 우리 학교 교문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주도한 학생들은 콜라보 복장, 경찰복 등을 입고 학-, 활동을 진행한 학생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안내한 주요 내용은 무심코 던진 나쁜 말, 친구들에게 상처로, 피해자도 가해자도 마음 아픈 학교폭력, 학교폭력 멈춰 스톱 등이 있습니다. 피켓, 피켓 내용처럼 지금부터 앞으로 계속 우리 학교에 학교폭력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연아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에 참가한 학교폭력 자치위원들이 더운 날씨에 고생이 많았겠네요.
다음은 놀이로 예방하는 학교폭력 예방활동 안내드립니다. 김소혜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소혜 기자입니다. 놀이로 예방하는 학교폭력 예방 활동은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마을 강사님과 이 학년 담임 선생님들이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학년 학생들은 놀이를 통해 서로를 배려하고 행복, 책임감 등을 자연스럽게 느끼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놀이 활동이 진행되는 내내 학생들이 웃음이 끊어지지 않는 즐거운 체험이었습니다.
김소혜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 모두의 얼굴에 웃음이 끊이지 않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전하는 긍정의 말 안내입니다. 김선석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선석 기자입니다. 친구에게 전하는 긍정의 말은 포스트잇에 친구에게 긍정의 말을 적어 게시판에 붙이는 활동입니다. 긍정의 말은 격려의 말, 칭찬의 말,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전, 전달 등이 있습니다. 처음 포스트잇으로 긍정의 말을 들은 학생은 다른 한 명의 학생에게 긍정의 말을 써서 게시판에 붙입니다. 이렇게 이어서 말을 전하는 방식으로 모든 학생들이 긍정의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 친구들에게 좋은 눈으로 바라보고 함께 행복한 중앙탑 초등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선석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친구들에게 전하는 긍정의 말로 교실에서 미움을 버리고 우정을 가득 채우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진행의 박다경, 학교폭력 예방 이야기를 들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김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교전담경찰관입니다. 말이 입힌 상처는 칼이 입힌 상처보다 깊다 라는 모로코 속담이 있습니다. 몸에 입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낫지만 말로 입은 마음의 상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게 파고들어 치유되기 힘든 상처로 남게 된다는 뜻인데요. 여러분이 무심코 건넨 말 한마디가 친구에게 상처가 될 수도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제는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세요. 말 한마디의 힘을 생각해 보며 내 옆 친구에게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학교폭력, 이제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 일일칠과 상담하세요.